휴톤 티모시 스탱이겠지?
에요, 사랑해요.
아 씨발 타워야. <laughs> 휴톤 방금 노티였음 때려봤는데.
오티라고?
예.
김신혜.
오케이, 방다무.
어 웨슬리. 확실히 뭔가 여기다 지뢰 깔고 간 것 같은데.
산무에서 살았다.
모카야 비단이야?
뒤 열심히 패네 이 친구들.
잡았다.
뭐야?
나도 갈 거거든.
아.
사무.
저, 저 물코예요. 저 물코예요.
No no.
아,
씨발 새끼.
티모티 짤.
고마워, 건조야.
나랑 호적수였어.
옆에
오, 이 새끼! 이 새끼 통신이다, 씨발. <laughs> 밟아. 마들을 존나 기다리네.
아야.
사랑해요.
반.
사랑해요.
잡았어요.
티모티.
아, 씨, 숨쉬기만 아니었어.
어, 다무 있다, 여기.
아, 명 가서 써라.
유모, 이거 말고.
다 오네, 다 오네. 씨. <laughs>
탱커 나갔다, 탱커 나갔다.
갔다 갔다 갔다.
도와줘, 도와줘! 놔줘, 놔줘.
오,
어, 렉 미쳤는데?
<laughs> 렉 덕분에 완전 다 나가버렸네.
오, lag.
어, 렉 미쳤는데?
뭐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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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다 나가는데?
이거 말고.
애들이 치고.
그래, 나름 호접수였어.
아! 오케이.
셀도 라이무스네.
이런.
뭐야?
<laughs> 다, 다 잡기 전에 떠났어. 야, 티모시 나갔더니 레너로 바꿔서 왔네 캐릭터.
뭐야, 뭐야.
나갈게요?
다들 출근을 하고 자는 거야?
이모, 이거 말고.
밀어주세요.
호!
허! 어.
오케이. 자, 왼쪽 가서 죽을 거예요.
죽는다고?
아, 그건 아닌데.
어?
어디 갔지?
오, 씨발. 오!
나름 호접수였어.
뭐야, 스페.
백. 물어, 물어, 물어.
아, 렉 좀 그만 걸려라, 씨.
피해, 피해, 피해.
아, 저 위에 맞춰서 쏴도 안 맞네.
나 헤드셋 배터리 나갔어.
<laughs> 어, 어.
아,
어, 미안하단다.
너, 나, 나도 죽었군.
어.
아, 렉 어마어마한데? 미쳤는데?
그래도 웨슬리는 죽였습니다.
아, 잘했어.
출사표를 던진다!
일로 와요, 레온 일로 와요.
가자, 가자, 가자.
야, 유토 막는다?
아, 내 영동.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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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od! 나름 호적수였어.
저 먹어야 되는데?
그림이다.
아, 레나 먹었다.
아,
더블 kill!
No.
가짜, 가짜. 가짜, 가짜, 가짜.
아니, <laughs> 너무 시끄러운데?
유모, 이거 말고.
배달 구다사이.
반피.
가짜, 가짜. 가짜, 가짜, 가짜.
<laughs> 그냥 분석해서 언제 잡을래?
나이 경거방동하면 안 돼. Double kill!
이거 가까이.
유모, 이거 말고. Triple kill!
오!
어, 제발요!
가짜, 가짜.
아,
가짜, 가짜, 가짜.
형님, 그거 안 하면 안 돼? 너무 시끄러워, 진짜. 뭘 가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해서 죽였어.
오케이.
경거방동하면 안 돼.
내가 영동으로 먹어도 되겠습니까?
영도 먹어, 영도 제일 좋네.
사 번에 비전 뿌려도 되겠다.
이게 안 오잖아. No.
어이?
좆됐다, 좆됐다.
어허.
옆에 청식이.
아, 대박. 이게 안 나오네.
네.
청식이 눕혀놨어요.
소용돌이를 경거방동하면 안 돼.
바이바 있냐?
없, 이제 없을 예정.
너무 맛있어요.
아이고.
아, 못 잡았다.
씨발, 그냥 저갈게.
백.
<laughs> 존나 웃기네.
아니, 뭐.
가, 가.
핵이야?
핵, 핵, 핵.
아, 림 먹으러 오나? 아쉽네.
나이스. 나이스.
어, 또 지랄이다, 또 지랄이야, 이거. 와, 씨, 왜 또 뜨냐, 이거?
아, 이 새끼 모른다 이거. <laughs>
오케이.
아, 쓰레기가 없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오세요, 오세요.
비행.
물려버렸지, 뭐야?
루이스 비행 조심하세요.
잡았다.
어메이징! 경거방동하면 안 돼.
나이스.
유모, 이거 말고.
아, 이게 아니.
고맙습니다. 쫓아라.
아, 아까 피지컬 좋았다.
어디 감?
내가 봐도 반하겠어.
유모, 이거 말고.
No. 집 앞에 no. 밖으로 꺼내야 돼.
사장님, 일로 오세요. 사장님! 사장님!
왜 못 잡아요?
Excellent! 나름 호적이었어.
어, 이, 우, 야, 우. 씨발놈들이 너네, 어?
어?
<laughs>
어, 저렇게 준비야.
어떻게 죽었니?
유모, 이거 말고. 기괴한 것을 없애자.
어.
오호! 마침 내가 여기 있었네. 어떡하지?
알았지?
왼쪽, 왼쪽, 왼쪽.
핵.
비행!
뭐야, 한 방에 죽네? <laughs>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나 죽는다.
이거.
안녕.
어. 아!
<laughs> 아, 네.
야. 너, 너 길다.
고마웠어요. 근데 이제 형만 살면 되는데. 살, 살라?
누구 또 나왔네.
아, 잡무 실패했어.
뭐지?
Oh, shit! 나가야 되겠군.
도망쳐.
뭐지, 뭐지? 고마워. 들어보. 아, 호자야, 고마워.
아, 와, 또 여기서, 와, 이거 미쳤다. 잠깐만. 나 못하, 못하, 못하.
호자야.
Let's get out here.
너 넘어지고. 호자야, 고마워.
아, 왜?
우리 루시 벽에.
나가야 됩니다.
아, 저거 아니면 아까 휴턴 자르는데 원래, 씨.
저건 먹어야 해. 저건 먹어야 해. 아, 타워 다 먹었어.
오, 렉 왜 이렇게 걸려?
전지구만. 왼쪽에 소리가 많이 댕기는 거구만.
오른쪽.
어, 물었다.
개꿀띠가?
Nice, nice, nice.
아, 집으로 가야지.
나를 때려라.
공을 얼 타고 있어.
네.
오, 쉣, 뒤에.
또 어디 갔어?
휴톤 번지.
아,
그래?
사라진다. 영동님 드시?
음, 영동 먹어라.
뒤로 좀 빠질게.
아, 저기구나. 반대로 가버렸지 뭐야. 열어주세요.
빚은 꼭 갚도록 하죠.
어, 휴통 소리 난다. 휴통 소리 난다. 휴통. 여기 휴통.
가자, 아, 가자, 가자.
나도 못 막았다.
바이바 빠졌지, 저 새끼.
음.
아, 결술 없나?
난 리세스다 이놈아. <laughs>
<laughs>
리세스 개사기네.
트룹 가야 돼, 트룹. 트룹 가야 돼, 트룹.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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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질게요.
오, 루시의 배가 불렀군. 이걸 안 먹다니.
지금 가득 찼어.
역시 말렉이었어.
트룹 반?
오, 오, 잠무하는 거 봤어.
아마 아닌 것 같아. 그냥 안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은 건가?
잠무 느낌은 아니야, 살.
아, 뭘, 널 물어줄게. 그래, 널 물어줄게 이 새끼야.
일로, 일로 들여, 일로 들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씨, 평타 개사기네.
아, 반대로 가야 돼, 우리.
어?
이 아깝네, 저거.
아, 호자가 데려올 수 있나?
쓰레기 실풀이 너무 아쉽.
아, 호자야, 제발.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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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잠시만 끌었. 아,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아, 어디 가냐? 나와, 나와. 호자 잡아, 안에 들어가서 해봤자 의미가 없어.
르스야. 못 때립니다.
핵.
예.
비행.
톤 이제 나왔어.
나이스.
들어가야지.
끝났다.
너 누구 저거 먹으러 뛰었다. 실리가 먹었어.
집에 떨어졌고.
나름 호적.